안녕하세요. 국어역 강사 송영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이천십 학년도 수능의 십육에서 십구 번이 만복사저포기인데요. 만복사 저포기는 연계 작품이기도 하니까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윗글의 내용으로 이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는 첫 번째 문제인데, 소설의 내용 문제는 선택지를 웬만하면 정리하지 않고 글을 읽으면서 적층을 합니다. 적층을. 자, 우리가 이 독서에서 하던 대로 정리를 하면은 영양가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선택지를 여인에 대한 설명이라고 정리를 해도 작품에서 여인이란 인물이 뭐 새로운 정보라 해서 어디서 딱 설명이 되는 것도 아니고 전체에 걸쳐서 고루 이제 드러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인을 정리를 해서 독서처럼 활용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여기 뒤에 나오는 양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물들을 딱딱 정리하는 것은 의미가 없으니까 정리하지 않고 중간에 돌아와서 적층을 합니다. 자, 소설은요, 소설은 문제에 나오는 정보들, 그러니까 여기 문제에 나오는 내용들이 뭐 딱히 어렵다기보다 특히 내용 문제 같은 경우에 선택지에서 나오는 내용들은 우리가 읽으면서도 충분히 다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막 빈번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풀지는 않고요. 그렇게 하지는 않고 한 중약쯤 아니면 좀 내용이 꽤 쌓였을 때 한 번, 많으면 두 번 정도 돌아와서 이런 문제들을 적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글 자체에서 이 선택지에 나올 만한 내용들을 먼저 읽어두는 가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쉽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인데요. 기역, 좁은 판자방, 그리고 니은 하얀 휘장 아닌데 각각을 알게 됐을 때 돌아와서 적층을 하면 되겠죠. 뭐 굉장히 단순한 유형입니다. 자, 요거 보기죠. 보기는 윗글을 바탕으로 아, 드라마를 제작하네. 어떻게 이제 만들까 하는 그 기획 의도입니다. 이 기획 의도를 살리기 위한 의견을 이제 고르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보기를 보겠습니다. 아, 죽은 이와의 사랑. 그러니까 이 만복사 저포기라는 작품을 만복사에서 저포놀이를 하는 것인데, 그래서 그걸 통해서 소원을 빌고, 부처에게 소원을 빌고, 그 부처가 이제 그 소원을 들어주는, 다시 말하면 짝을 만나게 해주는 그 작품입니다. 근데 문제가 짝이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고 이미 죽은 사람이라는 게 좀 특이한 거죠. 그래서 죽은 이와의 사랑이라는 이 비현실적인, 비현실적인 사건에 대해서 다루는 것이다. 요거는 당연히 우리 볼 때 다소 생소한 소재죠. 근데 원작, 다시 말하면 만복사 저포기에 최대한 충실하려고 하니까 아, 죽은 이와의 사랑이라는 내용은 뭐 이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겠네. 때로는 비현실적인 요소죠, 이거. 죽은 이와의 사랑. 비현실적이죠. 근데 요게 더 진작에 받아들여질 때가 있다. 현실에서 양생이란 인물은 소외가 되는데, 그 절박한 외로움이 있고, 요것 때문에 현실 너머에 있는 여인과 만나서 사랑을 할 수가 있었다. 절박한 외로움 때문에. 가벼운 만남에 익숙한 현대